단어가 정답이 됩니다. 왜냐하면 이 over가 전치사로 쓰이고요. 그 다음에 이 over가 시간과 관련이 될 때는 여기 나온 것처럼 무엇 무엇 하는 동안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의 의미상 over the next 3 weeks니까 향후 다음 3주간에 걸쳐서 이런 뜻이에요. 자, 다음 3주 동안 이런 말이 되니까 마땅히 뭐다? 미래 시제가 완성이 되겠고 그래서 이제 문제에서 will be installed라는 미래 동사를 쓴 겁니다. 이와 같이 이 동사를 제공하고 난 다음에 이 동사의 시제와 맞는 부사나 부사구나 또는 이게 부사절을 완성하는 문제가 토익에서 상당히 잘 나오기 때문에 자, 이제 3번이나 4번과 같은 이런 유형의 문제를 잘 기억해 놓으시고 자, 요거 이제 뭐 딴 거 많이 기억할 거 없이 이 over 요 한 단어만 여러분이 기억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over가 자, 여기 이제 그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시간과 관련이 되면 자, 이렇게 무엇 무엇 하는 사이에 또는 뭐 무엇 무엇 하는 동안의 뜻으로서 over the next 그 다음에 수사 숫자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시간 표시의 명사가 나오니까 자, over the next 3 weeks 갖다가 한 묶음으로 기억해 놓으시면 이런 유형의 문제는 틀림없이 여러분이 잘 맞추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4번은 C번이었죠? 자, 계속해서 이제 우리 한번 살펴보죠. 자, 이제 두 번째 공식은 과거 시제입니다. 이 과거 시제는 여러분이 거의 100% 맞추세요. 그러니까 뭐 틀림없이 여러분이 이제 뭐 이게 오류가 없이 거의 문제 잘 맞추시는데 요게 이제 문제 예제를 보니까 지난 월요일에서 여기 문장 맨 끝에 last Monday가 나와 있죠. 물론 이제 문장 처음에도 쓸 수 있습니다. 시간을 가리키는 말은. 근데 원칙상 뭐 장소나 방법이나 자, 시간을 가리키는 부사나 부사구는 문장 끝에 나오는 게 원칙입니다. 그래서 지난 월요일에 이런 말이 제시가 돼 있으니까 자, 빈칸 동사 자리였습니다. 왜일까요? 앞쪽에 a survey technician이 주어가 되고 빈칸은 여러분이 주어가 있으니까 다음 자리가 이제 동사가 되는데 이 last Monday를 보시면서 정답은 일순간 D번이다 라고 여러분이 바로 결정하실 수가 있습니다. ABC 그냥 형태만 한번